어, 지난번에 예고해드렸던 여섯 가지 무료 아이템 중에서 두 가지 아이템을 먼저 얻었는데요. 첫 번째 네온 가스 마스크랑 그 다음에 퍼플 선글라스 두 가지를 얻었는데요. 어때요? 이쁜가요? 두 가지 아이템을 먼저 얻었습니다. 두 가지 아이템은 현재까지 한 이백 분 정도 얻었는데요. 요 아이템 지금 구마씨가 알려준 방법대로 빨리 얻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전체적으로 깨는 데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어쨌든 건물을 건설을 해서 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하나씩 건물 건설하면서 어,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게임 재밌거든요. 그래서 재밌게 하시면서 진행하시고, 그 다음 어, 다음 아이템 등에 꽂는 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얻는 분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현재까지 다섯 분 정도 획득했는데요. 계속해서 얻는 방법을 연구해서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